자, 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김수영 눈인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우리가 시를 볼 때 항상 어떻게 본다고 했었죠, 선생님이? 시에 대한 이론을 잠깐 설명합시다. 이 시가 있으면 시에는 시를 이해한다라는 건 뭐라고 했었죠? 문장, 이것도 이해력입니다. 문장 이해력이 독서만 있는 줄 아는데 그 문장 종류가 시일 뿐이에요. 그러면 시문장도, 시문장도 이해하고 쉽겠지? 근데 시문장의 가장 큰 특징이 뭐죠? 시어죠. 시어가 어떻다? 항상 사전적 의미로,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뭐가 된다? 어디까지가 된다? 함축적 의미까지. 이거 뭐다? 속성이다. 속에 있는 성질. 얘는 겉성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게 이제 시어를 이해해야지만 시문장이 이해되기 때문에 시어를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 시어, 이거 가장 유명한 게 눈이죠. 눈에는 어떤 속성이 있다? 눈은 생명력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순수함도 있고, 눈은 정의롭다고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데 눈에 부정도 있죠? 눈은 뭐죠?
이물 만나면
장애물도 있을 수가 있고, 눈은 폭력일 수도 있으며, 군인한테 뭐다? 하늘에는 쓰레기다, 뭐 등등등 이렇게 긍정적인 속성과 또 뭐가 있어요? 부정적 속성을 이렇게 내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게 시의 이해의 첫 출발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이렇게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것들을 다 갖고 있는 이 시어가 정확히 이 중에 하나일 텐데, 의미는 이걸 알려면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뭐가 중요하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서, 술, 알. 얘를 잊으면 안 되는 거겠죠. 항상 이 서술어를 보고 판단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했던 것들을 몇 번이나 얘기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서술어가 보고 이 눈이 긍정이다 부정이다를 항상 판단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나왔던 거 뭐야? 눈은 뭐래? 죽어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니까 이때 눈이라는 시어를 긍정으로 해석해야 돼, 부정으로 해석해야 돼? 긍정이라는 건 이 눈은 많은 게 있지만 결국엔 뭐, 뭐 때문에? 얘 때문에 얘를 어떻게 봐라? 긍정으로 봐라 하면서 살아있으니까 의미가 뭐겠어? 생명력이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따라와 서술어. 항상 현대시와 고전시가의 이해의 기본은 뭐다? 서술어. 서술어를 보면 항상 정답의 근거가 나온다. 무지무지 중요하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너희가 이런 속성을 알아야 되며 항상 서술어 찾아서 그 시어의 의미를 캐치하는 것. 그런데 그 의미는 주로 뭐다? 상황, 정서, 태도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가는 게 시의 기본인 거죠. 그죠? 다시 돌아가서 그걸 먼저 알고 들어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 자, 그래서 눈 보면 자, 순수를 표상하는 눈과 같이 순서가 정의로운 삶이다 돼 있고, 눈은 살아있다. 살아있다가 서술어죠? 그러니까 눈은 긍정이다 부정이다? 긍정이다 하면서 살아있으니까 생명력 이런 의미가 나오겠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자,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하면서 이거 뭐 된 거지 얘들아 이게? 이게 뭐라 그래? 길어졌지요? 길어진 거 무슨 법이라고 그래? 점점점 길어지는 거.
아, 점,
그렇죠. 점, 층, 법이다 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점점, 점점 더, 점점 길어진 거 말고 좀 좁, 좁아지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좁아지는 건. 그래, 좁아지는 건 반대, 반대로 점강법이라고 알고 있지. 그 다음에 마당 위에 떨어진 눈은 살아있다 했으니까 점점 길어졌으니까 점층법인 것이며, 그래 필기해야 되는 거야. 내신을 제일 잘하는 방법은 뭐야? 엄청나게 많은 필기입니다. 교과서에다가. 교과서에다가 단권화를 시키는 겁니다. 이 단권화라는 건 모두 배웠던 이론에서 배웠던 것도 적고, 그 다음에 문제 풀 때 얻었던 정보도 적고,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도 다 적어서 단권화한 다음에 이거를 암기하고 가는 거지요. 됐죠? 그래서 살아있다. 그래서 강조. 근데 눈은 살아있다, 눈은 살아있다, 눈은 살아있다 있지요. 이거는 시어의 반복이에요? 시구의 반복이에요?
시, 아니, 시,
눈은 살아있다, 눈은 살아있다. 시어예요? 시구예요? 단어가 두세 개니까 시구지 시어의 반복이 아닙니다. 시구의 정의가 뭐라고요? 단어가 두 개에서 세 개 이상 반복된 건 시어다, 시구다? 시구의 반복이다 라고 하는 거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 기침을 하자 봐라 얘들아. 하자지. 서술어지. 그러니까 지금 너희가 보면은 끊임없이 선생님은 서술어 보고 얘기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자, 하자가 서술어기 때문에 앞에 있는 기침은 긍정부정. 화자가 하겠대 이걸.
아, 긍정,
화자가 하겠대. 그러면 긍정인 거예요 이게. 근데 원래 봐라. 할아버지 기침이라든지 아이들의 기침은 좋아 안 좋아? 원래 감기가 안 좋은 거야 기침은. 즉 액면가로서는 기침이 안 좋을 수 있어. 왜냐면 감기 걸렸어요 이거잖아. 하지만 지금의 기침은 긍정의 부정이야. 기침이란 단어도 긍정적 속성과 부정적 속성이 있는 거야. 근데 지금은 긍정으로 가라 부정으로 가라?
긍정.
긍정으로 가라. 왜 긍정으로 가라? 하자 때문에.
하자고.
그만큼 서술어 봐야 돼 안 봐야 돼? 그만큼 서술어 봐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되니?
네.
그만큼 서술어를 봐야 된다는 뜻이 괜히 나온 게 아니란다 얘들아. 그 다음 어, 색깔 바꿔보는 거야. 서술어 이렇게. 그죠?
그 다음 젊은 시인이여, 이여라 불렀죠? 뭐야 이거? 부름인 거죠?
음,
부름을 무슨 법이라고 하지?
어, 아, 영문법, 영문법.
영, 탄, 법. 그리고 젊은 시인 대답해 안 해? 대답 안 하지? 대답을 하지 않는 거잖아. 그럼 이거는 독백이에요? 말을 건네는 방식이에요? 대화예요?
말을 건네는.
그렇죠. 이것 또한 적어야 되는 거죠. 이 세 가지가 삼형제라고 했었지? 그 중에 지금은 얘가 맞는 거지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니?
네.
이런 걸 뭐라고, 이런 걸 외우는 거 뭐라고 그래? 이런 걸? 문학, 개념, 아, 라고 하는 거지. 그랬을 때 하자. 하자는 뭐야? 하자는 명령이야, 청용이야?
어, 영문.
청용이지.
아하라.
하라가 명령이지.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명령은 해 라고 하자는 청유니까 청유에 다르면 뭐야? 권유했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눈 위에 대고, 눈은 왜? 순수하니까. 눈은 순수하니까 눈 위에 대고 뭐 하자? 기침을 하자, 기침하자. 이것도 시의 반, 반복이죠. 그리고 또 하나 봐라. 일단 이 시인이지, 시인. 시인 있지. 시인에는 긍정적 속성과 부정적 속성이 있다는 거 아니? 시인의 긍정적 속성 뭐야? 정신력이야. 정신력. 좋은 거지. 시인의 부정적 속성 뭐예요? 가난이에요. 모든 시에서 시인이 나오면 항상 이렇게 이분법적인 게 나와요. 긍정, positive, 포, 네거티브. 외워놔라. 시인에 관련 속성, 이런, 이런 것도 이제 경험적으로 알고, 알고 있는 거야. 시인의 속성이 긍정이다, 부정이다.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눈 더러 보라고 마음 놓고 마음 놓고 반복됐지요? 기침을 하자 하니까 운율. 반복은 뭐다? 반복은 뭐다? 운율감 형성이다. 내려볼게. 자, 눈은 살아있다. 또 반복했습니다. 죽음을 잃어버린 영혼과 육체를 위하여. 하니까 젊은 시인, 죽음을 잃어버렸으니까 좋은 거예요. 죽음은 부정적인데 이걸 잊어버린 영혼과 육체니까 이건 긍정이야. 예요? 눈은 새벽이 지나도록 강인한 생명력이 살아있다. 눈에 강인한 생명력을 의미한다. 라는 거죠. 또 기침을 하자. 기침하자 긍정, 부정? 긍정이고 의지적인 거죠. 의지적. 극복 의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침을 하는 거에 반대말 뭔지 아니? 어떤 부정적인 현실에 기침하지 않는 걸 뭐라고 하지? 그거를 수용한다고 하고 안정적 삶을 추구한다고 하는 것이고 부정적인 거죠. 그거 뭐라고 그래? 소시민적인 태도다 해서 얘네들은 부정인 거예요.
기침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정치가 잘못됐을 때 가만히 있고 먹고 살기 바쁜 사람들을 가장 수용적이고 안정적이고 소심이 있는 부정적인 거죠. 얘는 긍정적인 거예요. 정치에 참여한다는 뜻인 거예요. 젊은 시인이여 기침을 하자. 눈을 바라보며 밤새 고인 가슴에 가래는 긍정부정. 가래 긍정부정. 그래, 부정인 거죠. 왜 부정이에요?
고여있는.
더러운 거고 부패한 거니까. 이걸 마음껏 기침을 하는 이유가 알겠니 이제? 기침하면 그 안에 뭐 나온다? 가래가 튀어나온다. 이런 뜻인 거죠. 그래서 순수한 삶에 소망하자 이런 뜻인 거죠. 됐니? 자, 여기 읽어봅니다. 자, 자유사정신은 중요하지 않고 비판적이고 중요합니다. 비판적. 이런 걸 비판이에요. 삶의 세태에 대한 비판인 거죠. 참여가 뭔지 알겠어?
네.
아까 참여했다고 했죠. 상징적이라는 건 눈의 의미가 아주 상징적이라는 뜻인 거지. 제재는 눈. 순수하고 정의로운 삶에 대한 소망과 부정적 현실 극복 의지 주제. 눈과 기침 뭐다? 대립. 내가 중요한, 중요한 거 뭐라 했었지 선생님이 항상? 대립적 가치 중요하다고 했던 거 기억나? 대립적 가치 중요하다고 했던 거 기억나?
네.
음, 그렇지요. 대립적 가치가 항상 중요하다고 얘기했다라는 거. 대립적 가치 이거 중요합니다. 대립적 가치. 그지? 그 다음에 눈과 기침 가리 청유형 어미. 아빠 명령의 청유형이야. 청유형이죠? 왜 청유형 어미 뭐라고 했어 아까?
약간 하자.
자, 그래서 조금 더 해볼까 우리? 자, 평서형 어미가 뭐야?
어, 하다.
그렇지요. 다. 의문형 어미 뭐야?
해라. 아니, 해라래나.
야, 까.
야. 가.
자, 감탄형 어미 뭐야? 구나. 대단하구나. 그죠? 명령형 어미 뭐예요?
예.
라. 청유형 어미가 뭐예요?
어, 자.
자, 이렇게 기억해야 돼. 요건 기억해야 되는 거죠. 요건 이제 우리가 어휘력이라고 하고 문학어휘라고 하고 이건 기억해야 되고 이거 기억만 해야 돼. 아까 배운 거 인출해야 돼. 근데 이렇게 인출이 이렇게 느려.
이게 좀 듣는
어? 그렇지. 그럼 안 되는, 그러면 안 돼, 안 돼.
네.
안 되는 거지. 항상 공부란 거 뭐라 했어, 선생님이? 기억하고 인출 속도를 빨리 한다. 노력하자.
네.
자, 그 다음 동일한 문장의 반복 있었죠?
네.
유사한 문장이야, 동일한 문장이야?
통일한 문장 아예 다르죠.
유사와 동일은 같아 달라? 유사와 동일은 다른 얘기예요. 얘는 완전 똑같고 조금 비슷하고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 점층 맞죠?
네.
어, 중요한 거죠. 다 특징 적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그거 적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는 우리 친구들도 이게 보다가 기억 안 나면 또 돌려보고 또 돌려보고 해서 선생님 녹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녹화 왜 하는 줄 알겠죠? 나중에 또 볼 수 있는 거잖아 이게 지금. 자, 이미지의 대립관계. 눈은 희고 순수한 것이지만 기침은 어떤 괴로운 병을 암시하는 더러운 것이다. 그래서 기침하지 않은 두 문장은 변형, 병사, 작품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기침보다는 이제 가래가 나쁜 거죠. 기침하는 행위는 좋은 거예요. 한 행위는 좋은 겁니다. 자, 십구 퍼센트 됐지 이거? 십구 퍼센트 넣어도 되면 되고. 자, 그 다음.
됐죠? 자, 김수영 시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자, 이 시는 순수한 삶을 지향하는 것이고 변증법적 지향을 통해 형성한 것이다. 자, 봐. 요거 좀 새로 나왔을 것 얘들아. 내가 아까 뭐였어, 선생님이? 새로 언급된 단어는 항상 뭐다? 우리 뭐 한다 이거를? 그냥 읽는다, 채집한다. 채집한다는 정신. 그러니까 변증법이 뭔지 아니? 이것도 어휘력이죠. A가 정이면 B가 반이 있으면 정반, 합, 이게 뭐라는 거야? 합. 그럼 얘가 있으면 뭐가 있어? 또 뒤에 반이 있겠지요. 그럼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가 나가는 이런 식으로 역사가 발전한다는 것을 변증법적 논리라고 그래. 따라봐. 시작. 정반합. 봐라 얘들아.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봐봐. 좋은 세상이 있으면 나쁜 놈이 있지요. 남한이 있으면 북한이 있겠지요. 항상 인생은 항상 반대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뭐가 된다? 각각의 단점을 보완한 새로운 게 나오는데 그럼 얘가 진리까 또 얘 반대가 나올까? 그럼 또, 또 새롭게 나가면서 우린 역사가 진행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라는 정이 있고 기침, 기침은 약간 안 좋다라는 거예요. 지금. 기침을 하는 게 좋은 거야.
아,
어, 가래 또 부정인 것이고 이런 더러운 부평을 통해서 우린 C 이게 뭐야? 봐, A, B를 통해서 뭐 했다? C 했다. 이거 뭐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 따로 시작. 변증법. 외웠어? 이런 게 이제 내신의 문제 나올 수 있다는 용어인 거죠. 요즘 저 필기하는 거야. 자, 눈을 사있다 문장을 반복해서 순수한 생명 눈의 의미를 제시하고 있다. 기침하자 문장, 문장 반복해서 결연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가 기침하자. 기침하다 권유받는 젊은 시인은 시인 자신을 볼 수 있다. 화자인 동시에 시인 자신인 거죠. 기침하는 행위는 우리 현실에 대해서 화제되면서 잠재는 속물적 근성, 바 이런 것들, 속물적, 소시민, 현실과 타협하는 의지 이런 것들 다 부정인 거죠. 를 정화하고 순수한 내면실을 보존하는 행위가 기침을 하는 행위니까 행위는 좋은 거예요. 행위는.
타협하는 건 나쁜 거예요?
타협하면 안 좋은 거죠. 현실과 타협하는 걸 부정으로 보는 거예요. 부정적 현실과 타협하면 안 되는 거죠.
아,
이게 타협하고 타협이 왜 안 좋아하는데 이건 부정적 현실과 그렇죠? 독재와 타협하면 돼, 안 돼.
맞아요.
그래서 부정인 거예요. 정화와 성찰 배제하고 죽음을 좋은 영혼과 육체만이 도달하고 있는 세계를 알려준다. 가래가 고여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부조리. 부조리가 뭐죠? 이치에 맞지 않는 걸 얘기해요. 무슨 얘기냐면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지는 걸 이걸 뭐라고 한다? 참 인생이 부조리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열심히 일한 사람은 힘들어지고 그냥 엄마 아빠 유산 받으면 좋아지고 그런 건 부조리하다. 부조리 뭔지 알겠어? 근데 이 사람의 눈을 받으면 가래를 하는 사람은 정화가 의지다. 됐죠? 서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보니 뭐야? 이 서시가 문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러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여기까지. 알겠니? 그랬을 때 이런 의미. 그죠? 눈, 마음속에 보이는 불순한 것이니까 그것을 뱉어낸 행위는 이제 뭐라고 했어? 기침을 하자. 가래도 완전 부정적인 것이고 젊은 시인도 중요한 것이고. 됐지? 기침 완전 변형했다. 변형했다. 변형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는 줄 아니 이걸? 변주했다라고 얘기하는 거란다. 됐어? 그래서 나머지 너희가 읽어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하면 기본적인 기초적인 것들이 끝나는 거예요. 알겠니? 이런 자료들 내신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출력해서 풀어보시고 예, 궁금하면 질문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예, 김수영의 눈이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